윤석열 정권은 검찰주의가 지배하는 검찰 정권입니다. 사법, 입법, 행정 등 삼권 분립을 철저히 위배하는 직권남용으로 국정을 파탄으로 몰아가고 있습니다. 이제 검찰개혁은 정치적 해결 과제를 넘어 전 국민적 과제가 되었습니다. 690만 국민의 선택과 지지로 원내 3당이 된 조국혁신당은 국민 여러분께 약속드린 검찰 독재 조기 종식을 본격적으로 추진하고자 합니다. 22대 국회에서 가장 빠르게 검찰개혁 사법 개정안과 제정안을 성안하고 국민 여러분께 가장 먼저 설명드리고자 합니다. 법안을 마련한 조국혁신당 검찰독재 조기종식 특별위원회는 검사 출신 박은정 의원이 위원장을 맡고 있습니다. 법무부에서 오래 일한 차규근 의원, 법제처장을 지낸 김형연 위원, 민정비서관으로 문재인 정부 검찰개혁에 참여한 이광철 위원, 검사로 일한 이규원 위원이 함께하고 있습니다. 또한 검찰개혁 전문가인 황운하 원내대표님께서도 깊이 있는 의견을 보태주셨습니다. 조국혁신당은 검찰개혁 4법을 통해 세 가지 목표를 이루고자 합니다. 첫째, 검찰의 탈정치와 탈권력기관화입니다. 윤석열 정권 휘하에서 무소불위의 권력을 휘두르는 정치검사를 근절시키겠습니다. 과거 전두환 씨가 이끈 하나회의 정치군인과 중앙정보부가 탄생시킨 군사독재 정권을 우리는 이미 목도한 바 있습니다. 검찰 독재 정권의 주역, 정치검사들의 등장과 활약을 멈춰 세워야 합니다. 국가를 지키고 국민을 지키기 위함입니다. 둘째, 막강한 검찰 권력을 해체시키겠습니다. 검사 수사권 폐지, 중대범죄 담당 수사청 신설 및 수사권 이관, 기소권 통제를 위한 기소 배심제 도입으로 수사와 기소를 완전히 분리합니다. 또한 헌법 원칙을 준수하는 적법한 수사와 인권 보호를 위해 불법 수사에 대한 형사처벌 규정을 촘촘히 마련했습니다. 셋째, 틈없는 법제화로 되돌릴 수 없는 검찰개혁을 하겠습니다. 검사는 법관이 아니고 검찰은 법원이 아닙니다. 권력화된 검찰권 해체를 법과 제도로 규정하고 중대범죄 담당 수사청 신설과 검찰청의 공소청 전환을 통해 정치검사가 양산되는 구조를 허물겠습니다. 조국혁신당이 성안한 검찰개혁 사법 개정안 및 제정안에 대해 국민 여러분, 정당, 사회단체는 물론 검찰, 법무부, 경찰 등 유관기관의 의견 제안과 토론을 언제든지 환영합니다. 조국혁신당이 가장 빠르게